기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찬양하는 것은 체면을 차리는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의 체면이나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을 생각할 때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 중에 다윗 왕이 있잖아요. 이제 그 다윗 왕이 하나님의 법궤가 이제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의 일입니다. 왕이었던 다윗이 너무 기뻐해서 그 법궤 앞에서 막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때요? 이 다윗이 자신의 옷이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그런 모습을 보고 다윗의 아내였던 미갈이 뭐라 그래요? 왕이 채통도 없이 옷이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다윗을 찬양하는 다윗을 비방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은요, 그 인생이 달라집니다. 다윗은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의 법궤로 말미암아 이 다윗 왕국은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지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높임을 받는 왕이 되었어요. 그러나 그 춤추는 다윗의 모습을 이 비난했던 미갈은 어떻게 되죠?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됩니다. 당시의 왕비인 미갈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그 생명이 끊어졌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찬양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찬양은요, 생명까지, 그 사람의 인생까지 좌지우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온 땅의 왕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인가요? 온 땅의 왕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왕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떻게 해요? 왕의 자녀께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왕이라서가 아니고 우리의 아버지가 왕이기 때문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누리는 모든 것을 우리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사 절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예, 여기다 기업을 택한다다가요, 한번 이렇게 밑줄을 쳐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왕이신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우리를 위해서 기업을 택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당시의 기업은 땅입니다. 좋은 땅을 가진 사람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어요. 좋은 기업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을 택하여 주신다라는 그 의미는 무언가요? 여기서 택한다라는 말은 이 히브리어로 바르라는 단어입니다. 이 바르는 선택한다, 결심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업을 택하여 주신다는 것은 그냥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지요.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지혜와 명철을 가지신 왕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기업을 딱 선택해서 골라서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수요 기도회 때 제가 아브라함과 이 롯이 땅을 선택하는 그런 장면을 말씀드렸잖아요. 롯이 선택을 합니다. 근데 어떤 선택을 해요? 자신이 원하는 선택을 해요. 내 눈에 보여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어떤 선택인가요? 롯은 잘못된 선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하는, 그 롯은 멸망당하는 땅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잘 보면 아브라함의 땅은 누가 선택해 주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장 좋은 기업을 선택, 바르 딱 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선택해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기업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육 절 보시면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우리에게 좋은, 가장 좋은 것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 근데 찬송하라가 이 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즉, 이 찬송은요, 우리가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드려야 할 것이 찬송입니다. 내 마음에 좋으면 찬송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찬송하지 않고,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늘 찬양 드려야 될 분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야곱의 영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가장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 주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 또 오늘 말씀과 같이 가장 좋은 기업을 선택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실 때요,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한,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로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좋은, 가장 좋은 기업을 바로 선택해 주신다고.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가장 좋은 기업을 선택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우리 어, 육신이 연약하여서 또한 질병으로 우리 고통당하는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치료하심 있게 해달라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황현성 권사님, 우리 막내 재민이 어, 코 수술하는 거 오늘 이제 수술하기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어, 재민이 만들어 주셨던 그 모습 그대로 잘 회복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 주시고요. 또 대입 준비하는 자녀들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힘주시고 특별히 우리 실기시험 보는 우리 자녀들이 이제 이번 주 다음 주가 거의 실기시험이 다 몰려 있어요. 아시죠? 어, 우리 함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대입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 하나님께 선택해 달라고 우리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제 교육부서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먼저 오늘은 유치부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유치부 어린 아이들이 우리 하나님을 잘 알고 어린 아이 때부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 사랑 가운데 자, 자라면요, 우리 아이들이 바로 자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가운데 자라고 또한 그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복을 받는 그런 가정 되게 해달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기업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육체가 연약한 성도들 하나님 이 시간 지켜주시고 또 오늘 코 이렇게 수술하는 재민이 하나님 지켜달라고, 우리 대입을 준비하는 자녀들, 우리 유치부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고 또 마음에 간절한 소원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뢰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하나님과 찬양하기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기업을 하나님 아버지 선택해 주셨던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가장 좋은 기업을 하나님 선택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유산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이 시간에 하나님 치료하는 광선 발하여 주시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회복되는 역사, 하나님 치료되는 역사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재민이 하나님 또 오늘 코 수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치료하는 광선을 하나님 발하여 주시어 하나님 깨끗이 낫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고 창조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깨끗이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저번 주, 이번 주, 다음 주까지 하나님 우리 실기 면접을 보러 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동안 준비했던 것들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목소리 가운데 하나님 피아노를 치는 그 손끝 가운데 그림을 그리는 하나님 아버지 그 손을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대입을 준비하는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힘주고 하나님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유치부 아이들 어린아이 시절부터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아버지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 지혜와 명철 가운데 키가 자라고 하나님 지혜가 자라는 우리 유치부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이 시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기업을 선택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하심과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교제 역사 인도하심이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기뻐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자녀 위에, 우리의 기업과 일터와 학업 위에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믿음의 동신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